네, 안녕하십니까. 네, 워드프레스 고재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hortcode 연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shortcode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일단은 shortcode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주석을 좀 두고요. 자, 저번 시간에 요 shortcode 만들었고 다음에는 또 함수를 만들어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가져오는 shortcode를 만드는 건데요. 이런 것들은 많이 plugin도 있겠지만 워드프레스의 한번 개념을 이해하는 측면에서 한번 함수를 짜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함수를 짜놨는데요. 제가 좀 타이핑이 늦어서 이렇게 한번 신뢰를 무릅쓰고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놓은 걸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은 function이죠. Function으로 해서 이미지를, 그러니까 function을 짜야 되니까요. 함수 선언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함수 이름을 쓰겠죠. 그 다음에 shortcode를 하나 아니고 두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atts를 만들고 컨텐츠는 null, null이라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죠. 변수에서 아무것도 없는 걸 말하는 거. 그 다음에 extract, 제가 발음이 이상한데 extract라는 거는 배열 중에 배열을 함수화 시키는 건데요. 배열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설정 값을 여기다 넣어 놓고 내가 필요한 것만 꺼내서 쓸 수 있는데요. Src라고 해서 img src 이렇게 해서 alt 이렇게 보시죠. HTML 보시면 그래서 함수를 짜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dd shortcode 이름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img 그 다음에 함수 이름값을 파라미터니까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하면 요 img라는 shortcode 이름을 넣기만 하면 이미지가 만들어지겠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놓고요. 자, shortcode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Shortcode를 넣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이렇게 이미지 src, 이미지가 들어올 수 있는, 이미지가 들어오는 경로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shortcode로 닫아야 되겠죠. 이렇게 닫을 때 이렇게 두 개의 shortcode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만들 때 보통 이렇게 atts를 씁니다.
예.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이미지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가져오는데 미디어 라이브러리에 제가 이미지를 하나 올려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이미지의 값이 URL이 여기 있죠. 요거 컨트롤 C 눌러 복사해서 여기 한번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뭐 이미지의 이름 넣고 그 다음에 저는 업데이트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페이지 보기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니까 이미지가 나오게 되겠죠. Shortcode로 여러 가지 shortcode는 이제 일단은 함수 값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만들어진 함수를 이렇게 callback 함수라고 그래서 불러오기만 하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들을 불러올 수가 있겠죠. 일단 기능을 만들어 놓고 간혹 가져오는 거겠죠. 이렇게 이미지 만드는 우리가 값을 이미지 만드는 그 함수를 한번 짜봤고요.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런 폼을 저도 PHP 전문가는 아니라 가지고 저도 이런 폼을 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저도 구글링을 한다거나 아니면 책을 좀 찾아서 이렇게 보는 건데요. 이렇게 하니까 제가 볼 땐 PHP가 예전에는 좀 막연했던 것들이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건 처음 본 거죠. 저도 이거 처음 봤는데 extract라고 해서 배열 값 중에 여러 가지 설정 값을 만들어 놓고 그 중에 하나를 이렇게 추출해서 내가 조건식으로 만든다 라는 것들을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뭐 버튼 만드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